가성비 살림템 언박싱 영상입니다. 코멧, 레디박스, 리빙고메, 데일리픽, 픽커스 브랜드의 세탁망과 분무기를 리뷰합니다. 5위입니다. 코멧 홈 메쉬 사각 세탁망 4개 세트가 놀라운 가격으로 46% 할인된 5,870원에 만나보세요. 넉넉한 50 곱하기 60cm 사이즈로 빨래 걱정 덜고 소중한 옷감 보호하세요. 4위입니다. 레디박스 프리미엄 메쉬 이중 세탁망 6종 세트를 놀라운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48% 할인된 가격에 소중한 옷감을 보호하고 세탁 효율을 높여보세요. 지금 바로 득템 찬스를 잡으세요. 3위입니다. 리빙고메 변형방지 브래지어 세탁망 고급형으로 소중한 속옷을 안전하게 보호하세요. 베이지 색상으로 깔끔하며 세탁 시 변형 걱정 없이 오래도록 예쁘게 유지해줍니다. 지금 바로 5,000원에 만나보세요. 2위입니다. 싱그러운 그린 컬러의 데일리픽 분무기로 산뜻한 일상을 시작하세요. 다림질, 미용, 원예 등 다양한 용도로 활용 가능한 500ml 용량의 실용적인 제품입니다. 지금 바로 5,880원에 만나보세요. 1위입니다. 픽커스 스테인리스 분무기로 더욱 쾌적한 세탁, 다림질을 경험하세요. 36% 할인된 11,980원에 350ml 중형 분무기를 만나보세요. 정교한 미세 조절 기능으로 더욱 만족스러운 결과를